이제 쿨 톤인 여름, 겨울을 보겠습니다. 쿨색은 웜색에 비해 인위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자연에서 쉽게 보기 힘든 컬러들이 많습니다. 블루, cool pink, 청보라, 그레이 이 컬러들이 쿨을 대표합니다. 쿨 톤 타입들은 좀 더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웜 톤보다 깨끗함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을 소프트와 여름 소프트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가을 소프트와 여름 소프트 모두 잔선을 잘 받는 타입입니다. 그러나 여름 소프트가 가을 소프트에 비해서 더 잔선을 못 받습니다. 더 깔끔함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여름은 달밤의 몽환적인 에너지를 지녔습니다. 고명도로 연한 밝음을 지녔지만 너무 쨍하지는 않은 저채도의 분위기를 지닌 사람들입니다. 연예인으로는 김고은, 신혜선, 김태리, 비비, 손예진, 이보영, 소녀시대 태연, 권은비. 여름 타입들은 아주 밝고 타입부터 저명도 저채도까지 세부 타입마다 다른 계절들에 비해 유독 범위가 넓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채도 고명도의 분위기라는 것은 여름의 DNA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쨍한 타입이라고 해도 봄이나 겨울만큼 쨍하지는 않다. 전체적인 DNA가 저채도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이다. 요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옷이나 액세서리에 레이어드가 중요한 타입이에요. Black and white를 입더라도 화이트가 얼굴로 오는 게 낫고 그레이나 다른 컬러들을 레이어드해서 매칭시켜주는 게 좋은 계절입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겨울 타입은 대비감이 매우 중요한 타입입니다. 겨울에서의 대비감은 black and white의 명도 대비를 주로 이야기합니다. 겨울은 차갑다 못해 아주 시린 pure white와 blue black의 대비감까지 소화하는 타입이에요. 겨울은 icy, royal blue, hot pink, 푸시아처럼 시리게 밝은 컬러와 매우 차가운 컬러들이 대표 컬러들입니다. 이들은 눈동자도 차가운 블랙에 또렷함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속성이 겨울의 차가움과 강렬한 대비감을 소화할 수 있게 만듭니다. 되게 분리된 듯한 이목구비를 가지신 분들이 많고요. 깨끗하고 깔끔한 이목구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연예인으로는 레드벨벳 슬기, 배두나, 조정석, 차은우, 차승원, 김혜수,
고윤정,
고현정. 겨울 타입은 블랙 소화도가 매우 높아서 블랙만 즐겨 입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 이제 블랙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컨설팅을 찾아주시는데 겨울은 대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파스텔의 중명도가 안 어울립니다. 그래서 어울리는 옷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 핫핑크, 푸시아 같은 컬러들은 잘 찾기가 힘든 컬러들이고 도전하기에는 용기가 필요한 컬러들이다 보니 블랙을 다시 또 선호하게 되시는 경우가 좀 많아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계절과 이목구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퍼스널 컬러에서 나의 이미지, 생김새, 이목구비는 너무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나의 이미지와 퍼스널 컬러를 알수록 나를 사랑하게 되고 나를 더 잘 알게 되는 것이 퍼스널 컬러의 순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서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